그때
저요, 초등학교 조, 졸업 앨범에 주민번호가 써 있어요.
어?
응.
대박이다.
진짜?
응. 예전, 예전 가수들 앨범 보면은 거기에 막 이름, 주민번호 막 이런 게 다 써 있어, 진짜.
음,
아, 맞아요.
응. 지금처럼 이런 개인정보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죠.
맞아요. 심지어 옛날에는 초등학교 입학할 때 엄마 직업, 아빠 직업, 엄마 아빠 학력 이런 것까지 다 적어놓고, 요즘도 어떤 교육적인 곳에 들어갈 때는 아직도 그걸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맞아요. 맞아요. 어, 다 썼어요. 다 썼어. 어. 음,
그러니까 그런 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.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뭐 하시는지 왜 알아? 알면 뭐 할 건데.
맞아. 아니, 근데 그게 요즘 애들이 그렇대요.
네.
애들이 아빠 차는 안 물어, 안 물어본대요. 당연히 다 있는 거고,
음,
어.
너네 엄마 차 뭐야?
엄마 차가 뭐니?
이렇게 물어본대요. 그리고 아파트마다 평수가 다른 아파트가 있잖아요.
야.
그 몇 동은 몇, 터, 몇 평, 몇 동은 몇 평 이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애들끼리 그걸 나눈대요, 요즘은.
음.
어, 저는 그 얘기를 듣고, 아, 정말 그냥 이런 세상에서 애를 낳아서 키우기는 싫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
진짜 너무하시다. 너무하셔 진짜.
근데
아, 그래서 그 지금 혼자 사시는 건지.
네. 그래서 저는 뭐, 비혼은 아니지만, <laughs>
아니 여지를 끝까지 여지 여, 여지를 되게 두시네.
<laughs> 끝까지 얘기해봐. 끝까지 얘기해봐. 아니, 아니 그 어디 어디. 근데 이런 세상에는 거기서부터 시작하셨으면 돼요.
아, 이런 세상 좀, 음.
네. 이런 세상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건지.
빨리 다음 얘기해 주세요.
네, 다음.
<laughs>
<laughs>